음, 어디로 갈까?
여기? 좀 에바다.
<laughs> 어. 아, 이렇게 맞다. 어, 이렇게 던졌어.
여기.
아예 중앙으로
어. 근데 날 믿지 마.
갑시다.
왜 나한테 물어봐? 나는 그저 생각 없이 가고 싶은 곳을 말할 뿐.
아, 나 님 가고 싶은 곳으로 가자고. 님 이거 고급상자 먹어.
우왕, 우왕.
님이 먹어.
어우, 이거 못 쏴, 못 쏴.
아, 차 타면서 저격 쏘려고?
난 최고의 저격수니까.
멋진데. 오, 오. 미쳤네. 사람 하나 보기 힘들 텐데. <laughs>
<laughs>
존나 웃겨. 그냥 레드도트로도 못 쏠 판에 <laughs> 저격으로 헤드샷 맞추기. 개간지.
참 멋있다. 아, 여기 묘하게 로스 산토스 같은 느낌이 있네.
아, 로스 샌토스의 그 시골 바닥 말하는 건가?
네. 거기도 이렇게 먼지가 날리지, 모래와.
거기 미친놈들이 참 많이 살았지.
어. 여기 앞에 버기 세워놔?
응?
이 앞에 버기 세워놓을 거야?
들어와.
이거 그네 못하냐?
어, 어디가? 들어와. 맞으려고 작정했어, 총?
아니, 그렇게 무서운 말을
아니, 그치만.
못하냐? 어, 씨발!
어, 님이네.
야, 뭐야?
문이 두 개가 있었구나. 응.
어? 어?
어, 문 이렇게 되어 있는지 몰랐네.
어?
<laughs>
이 미친 인간아.
여기 헬멧 2레벨 있어.
나 이레벨이거든, 이미?
아, 그래? 그럼 드링크 하나 줄게. 이리 와.
아,
어, 아프셨겠어요.
어, 진짜 내가 맞은 줄 알았네.
아깝겠다.
아니, 그걸 나를 쏴? 나랑 같이 들어온 거 알면서.
아, 나와봐. 그러니까 누가 데이터 걸린지. 아, 나와봐! 뭐 거기서 막 쉬고 있어. 아, 진짜. 와, 보급 떨어진다, 앞에.
와, 개꿀잼, 개꿀잼. 어디?
안 보여? <laughs> 155.
아, 어, 보여, 보여. 야, 개꿀잼이다.
여기서 그냥 구경할래?
어, 나 저격 있는데, 어, 뭘 구경이야.
님 저격 있잖아.
개꿀잼.
아니지, 우리가 직접 가느냐, 여기서 구경하느냐지.
여기서 있어야지, 어, 여기서 있어야지.
구경이 저격이지, 뭐. 어우, 진짜 저격 속이 좋다. 오, 심지어 아니야, 우리. 안쪽이야. 우리 문 닫았지, 아래층.
아, 근데 이게 앉아서 쏘면 너무 그건데?
서서 쏴야지, 뭔 소리 하는 거야.
그지? 나만 아무도 안 보이냐?
보급 어딨어? 어디로 떨어졌어? 나 내려갔다 왔더니 안 보인다.
저 나무 뒤에 빨간색 연막탄 보이지 않니?
아니, 아, 저기 있다. 아, 내 위치는 딱 나무에 가려지네.
아무도 없어.
아, 간다. 차 타고 간다. 아, 님 차를 쏘고 있어. 차, 저 쏘고 있는 사람을 노려야지. 님.
어, 왜? 아씨, 안 보여, 그 사람이. 죽었나? 아, 나 존나 못 쏴! 어떻게 쏘냐? 아, 뭘 예상해?
거리 예상하고 쏴야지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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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들어와.
어, 뭘, 뭘. 아이지.
뭐야? 아니, 저는 나가지도 못하게 누워있고 들어오지도 못하게 나 들어 누워있으면 어떡해. <laughs>
내가 뭘? 아니, 나 여기 있는 거 보고 애들이 온 건가? 그렇겠지?
그치, 애초에 소리 그렇게 존나 내는데 <laughs> 저격 소리를.
아, 다들
그거 거리 예상하고 쏴야 돼. 총알 날아가는 거.
그니까, 총알 날아갈 것과 걔 이동 거리를, 이동 방향을 예측해서 조금 더 앞에 쏘라고.
어, 그치.
나도, 난 나름 그렇게 했다 생각했어.
배그는 리얼한 게임이잖아.
좀 이따 그리고 영상을 보게 되는데.
<laughs> 완벽한 에임으로 쏴버리기.
<laughs>
<laughs>
죽였냐?
아, 뭔 소리야. 빨리 나와.
어? 에? 뭔 소리야? 뭘 나와?
뭐해?
나 살아있어?
아니, 죽었지, 님.
근데. 아, 너 나갔어?
어.
<laughs> 난 네가 왜 역행가 하고 있었네. 아, 이 새끼 역해였나? 어, 아니었던 것 같은데.
우와, 뭐야, 이 사람 개입하게 생겼다.
이 앞에? 아닌가?
님이 어디?
아, 뭐 이 사람도 옷이 다. 이 바지 뭐야? 나도 저 바지 갖고 싶어.
여기 와봐, 여기 와봐. 이 비니, 아, 못 보겠다. 6초 남아서. 진짜 힙하게 생겼는데.
이 사람?
이 사람.
우와, 진짜 가수 같네.
<laughs> 아, 미친. 여기 갈래? 바로 싸우고 시작할래? 큰 도시 가서.
야, 함 가자.
한 가.
어디? 아, 내려!
지금 못 내리거든.
아, 그러냐?
내려. 되게 늦게 내렸네, 약간. 님 그쪽 방향 아닌데요?
어, 가고 있어요. 가고 있어요. 보고 있답니다.
방향, 네, 잘 보고 오세요. <laughs> 위험하니까, 바다라서.
네네. 아, 네, 그렇네요.
잘못하면 수영하고 와야 되니까.
나 그런 적 있는데.
나도 기억나.
아, 정말?
한 팀.
뭐, 한 팀밖에 없나? 의외로 초입이라서 또, 나랑 같이 있어.
총부터 먹고, 일단 총부터 먹고 만나.
어,
쟤네 죽이고 시작하자. 그게 파밍할 때 편하다.
여기 총이 족도 없어.
인데 총이 없습니다, 집안에.
참, 낯 있다. 낯으로 죽일래?
미쳤어. 총 먹어. 저 사람들은 총 먹었을 거야. 여기 AKM 있다.
아캄. 야, 나 조끼랑 배낭밖에 못 먹었어.
<laughs> 나한테 왜 갑자기 존댓말
망해버렸어. 내가 뭐라 했는데.
못 먹었어요.
조끼랑 배낭밖에 못 먹었어. 내가? 아니야.
아니야, 그랬어.
진짜요? <laughs> 오, 어색한데.
어, 왜 저래?
어, 꾸상.
아니.
근데 우리 존댓말도 많이 쓰잖아요.
아, 왜 이러세요?
아, 여기 나 AKM 주었어.
아, 나 샷건 먹고 싶은데.
처음에 야, 너 옛날에 우리 샷건 들고 쫓아오던 새끼 기억나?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, 여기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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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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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, 어디, 내가 뛰어갈게, 뛰어갈게, 뛰어갈게.
아, 얘도 총 먹었다.
죽었어? 기다려봐, 나 총 먹었어.
아, 기절, 기절.
어디 있다고?
걸로 나간다, 걸로 나간다. 정 나간다. 들어왔다, 들어왔다. 들어와 있어, 아직. 그 집 안에 있어?
어떻게 그럼 나는?
이게 어디 있어?
나 외벽에 붙어 있어.
여기 방 안에 있어.
그럼 나 어떡해?
아,
죽었어?
어떻게 내가 샷건 들고 나갈게.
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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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뭐 이 새끼야, 새끼야 나와, 새끼야 나와, 새끼야 나와, 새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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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 나와. 어잉?
음.
아니 왜 안 맞아? 어이가 없네 진짜.
왜 안 맞아라면 뭐라 해야 돼?
너 죽었어?
내가 먼저 죽었지, 님보다.
아, 개어이없네 진짜. 야, 이거 너무 어렵다.
와중에 팀레킹 19인 것도 너무 웃기네. 왜 이렇게 많이 죽었대, 사람들.
차에서 떨어졌나 보지.
<laughs>
어디 부딪힌 거야? 저 바위 설마?
모르겠어.
어디 부딪혔대? 어?
와,
와, 데스캠 봐도 어이없다.
<laughs>
와.